자, 오늘 레이 보겠습니다. 지금 레이 오늘 상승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주말간 본격적으로 세력들의 자금 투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 만들어질 상승이 훨씬 더 클 거고, 지금 레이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워낙 낮기 때문에 시장에서 자금 유입 조금만 들어와도 순식간에 올라가는 모습 보여질 거예요. 자, 혹시나 오랜 기간 좀 물려 계셨던 분들은 이번 상승 사이클 제대로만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원금 회복 만들면서 탈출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일단 레이는 바닥권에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굉장히 좀 많았기 때문에 결국에 이 매집 물량을 수익권까지 올려놓기 위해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정보 없으면 절대로 매매 안 하잖아요. 제가 이 레이 세력 정보를 좀 입수를 했고 지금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현 시점부터 추가적인 상승 언제부터 시작되고 목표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잡아드리면 매매하시기 정말 편하실 거예요. 이렇게 다 알려드리면 초등학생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코인 시장 우리가 백날 차트 공부하고 경제 공부해봤자 매매하시다 보면 세력 노름이라는 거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다. 지금 변동성이 이래버리면은 차트 보고 대응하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. 지금은 누가 뭐라고 해도 정보전이고, 제가 이 세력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현 시점부터 기간별로 구간별로 상세하게 나눠서 매수 포지션, 목표가, 매도 타점 언제 어떻게 가져가야 이 수익률이 좀 극대화될 수 있을지 제가 일정별로 구간별로 나눠서 잡아드리겠습니다. 저한테 정보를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이것만 보시더라도 매매하실 때 정말 도움 많이 될 거예요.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대응하면 할수록 앞으로 만들 수 있는 수익 훨씬 더 커질 겁니다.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는 즉시 바로바로 연락 주시고요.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은 제가 이 세력 정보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매수 타점, 매도 타점, 구체적인 목표가 언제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상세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. 제 개인 번호 010-5707-5236으로 문자 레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금전 요구 절대로 안 합니다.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, 저한테 연락 주시면서 매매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물어보세요. 제가 못해도 10분 안에 답변을 드릴 거니까 지금 혼자서 좀 대응이 힘들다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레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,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절대로 놓치면 안 될 정보 지금부터 공개할 건데, 한 번에 많은 수익을 좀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. 지금 손실 보셨던 거 전부 만회하고 한 번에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정보 제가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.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. 차남 에릭 트럼프가 수익코인을 담당하면서 수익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좀 만들었습니다. 24년 기준으로 수익코인은 수많은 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. 신고가 랠리가 계속 나왔죠. 자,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인데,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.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인데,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슬슬 좀 느낌이 오실 텐데요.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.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이 들어가게 되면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 여길로 전부 다 몰리게 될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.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리플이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, 빗썸 직원들마저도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어요. 정말 좀 말 그대로 폭등이 나올 거는 확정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못해도 1시간 이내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 타 채널에서 악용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좀 많을 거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010-5707-5236 여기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, 이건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. 이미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010-5707-5236 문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세요. 진짜 올해 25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좀 제대로 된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